쌩! 휙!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닙니다. 바람을 가르는 빠른 자전거를 만들기 위해 에어로다이내믹 테스트에만 연간 100억 원을 쓰는 브랜드가 있다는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두 명의 엔지니어 필 화이트와 제라드 부르먼의 손에서 탄생한 브랜드 서벨로. 서벨로의 시작은 이 두 엔지니어의 연구에서 비롯됩니다. 네덜란드인인 제라드 부르먼은 아인트호벤 공과대학에서 자전거 역학에 대해 연구했는데요. 이 연구는 필 화이트가 있는 캐나다의 맥길 대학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1995년 필과 제라드는 이탈리아의 한 사이클 선수 요청으로 가장 빠른 time trial bike를 만들게 되는데, 그동안의 자전거 역학 연구를 기반으로 만든 이 자전거가 바로 최고의 aerodynamic과 가벼움, 그리고 강성을 갖춘 바라치입니다. 이를 계기로 이 둘은 자전거 브랜드 회사를 설립하고 두뇌를 뜻하는 이탈리아어 cervello와 자전거를 뜻하는 프랑스어 vélo의 합성어인 서벨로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그러면 똑똑한 자전거? 똑똑한 머리로 만든 자전거? 꽤 잘 어울리는 이름이네요. 서벨로는 현재 다양한 라인의 시리즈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트라이애슬론 및 time trial용인 P 시리즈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aero 모델 S 시리즈, 어떤 길이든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레이싱 endurance 모델 CALEDONIA 시리즈와 gravel 라인인 ASPERO 시리즈, 마지막으로 트랙 경기용 모델인 T 시리즈까지. 휴, 많죠? 서벨로 모델에 대해선 조금 이따 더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서벨로는 자전거 역학 연구에서 시작한 브랜드답게 그쪽으로 매우 진심인 브랜드인데요. 미국 캘리포니아 샌디에고에 위치한 우주항공기술센터에서 컴퓨터 응용 설계, 유체 역학 분석, 풍동 테스트 등을 실시해서 제품에 적용한다고 해요. 서벨로의 목표는 아주 단순하고 명확해요.
우리 고객이 레이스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게 바로 서벨로의 정신이자 존재 이유라고 합니다. 2003년 서벨로는 당시 세계 랭킹 14위인 CSC 팀을 후원하는데요. 신생회사인 서벨로의 지원이 아주 미미한 수준이어서 CSC 팀에 사정을 해서 계약을 맺은 거라는 얘기가 있었을 정도라고 해요. 그러나 이게 웬걸? 서벨로가 지원한 3년 동안 CSC 팀은 프로사이클링 1위 팀이 되었고 덕분에 이들의 파트너십은 6년간 지속되어 2008년까지 이어졌습니다. 2009년에는 자전거 브랜드 최초로 서벨로 테스트팀을 직접 운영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레이싱팀도 만들어냈는데, 서벨로 팀의 유명한 선수로는 2008년 투르 드 프랑스 우승자인 카를로스 사스트레와 2010년 세계 챔피언과 2009년 투르 드 프랑스 그린 저지의 주인공 투 후쇼, 그리고 2009년 투르 드 프랑스 13구간에서 우승한 하인리히 하우슬러가 있습니다. 하지만 cervelo 팀의 목표는 세계대회 우승만이 아니었습니다. 팀원과 서벨로를 포함한 협력업체들과의 협동으로 보다 나은 제품을 개발해내는 것이 이들의 진짜 목표였는데요. 팀 후원을 통한 홍보보다는 기술 개발을 위한 지원에 더 가까웠다고 할 수 있겠네요. cervelo 팀은 2011년 슬립스트림 스포츠와 합쳐지면서 여성팀을 포함하는 가민 cervelo 팀을 구성했으며 2014년까지는 가민 샤프 슬립스트림 팀의 스폰서로도 활동했는데 2013년과 2014년 가민 샤프 팀의 저지는 자덕들 사이에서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디자인으로 아주 핫했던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019년부터 지금까지는 팀 선앱을 후원하고 있답니다. 혹시 예전에 코스코에서 cervelo 자전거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때 국내 코스코에서는 서벨로의 알루미늄 클라리스급 자전거를 판매했었는데요. 이는 이전의 수입사가 국내 cervelo 상표 사용권을 가지고 있어서 생겨난 일이랍니다. 현재는 코스코가 아닌 온라인 쇼핑몰에서 70만원대로 판매되고 있는 이 자전거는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알루미늄 프레임과 휠에 클라리스급 구동계를 달아놓고서 서벨로라고 이름만 붙여놓은 자전거인데 cervelo 본사와는 아무 상관없는 제품이니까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가짜 말고 진짜 cervelo 모델들을 살펴볼까요? 먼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한 aero 모델인 S 시리즈와 초경량, 고강성, 민첩한 반응성을 가진 올라운드 모델의 R 시리즈, 장거리, 도심, 비포장도로 그 어디든 편안한 속도감을 즐길 수 있는 endurance 모델 CALEDONIA 시리즈, 또 어떤 길이든 거침없이 달리는 gravel 모델 ASPERO 시리즈와 마지막 트라이애슬론 및 타임 트라이얼용인 P 시리즈가 있습니다. 서벨로는 브랜드를 광고하고 홍보하는 데 쓰이는 마케팅 비용이 다른 브랜드에 비해 매우 적다고 해요. 대신 자전거 기술 개발 엔지니어링 비용에 더 많은 투자를 해서 cervelo 자전거를 타는 고객들이 레이싱을 통해 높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에어로다이나믹 성능 테스트를 위해 windtunnel 시스템을 이용할 때마다 약 25,000달러의 비용을 들이는데 이걸 연간 300회 이상 진행한다고 하니 세상에, 한화로 치면 테스트에만 100억 원 정도를 쓴다는 말이네요. 이건 찐이다 찐이야. 이들은 마케터가 만드는 자전거보다 엔지니어가 만드는 자전거가 더 낫다는 마인드로 앞으로도 로드바이크 엔지니어링 부분에서 끊임없이 연구하는 회사가 될 것이라고 말해요.
Cervelo는 유럽 브랜드들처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거나 미국 브랜드처럼 엄청난 마케팅을 하고 있진 않아요. 하지만 기계공학 엔지니어들의 손에서 시작된 브랜드이기에 기계적 성능과 완성도에서만큼은 세계의 어느 브랜드와도 비교할 수 없는 최상위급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에어로다이나믹 성능에서도 단연 최고라고 할 수 있고요.
자전거는 감성보다는 성능과 속도감이지.
하시는 분들이라면 단연코 Cervelo가 딱이라고 생각해요. 명석한 두뇌가 만든 뇌색 자전거 Cervelo를 여러분께 적극 추천합니다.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겨울이 다가오기 때문인지 움츠러드는 몸과 마음이지만 우리 함께 잘 이겨내보도록 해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따르릉!